안녕하세요, 댕푸입니다. 이번에는 빨리 쉽게 아주 재밌게 댕푸TV라는 이름으로 할 건데, 이번엔 제가 안 들어가고 자, 폴러스라는 이 맵에서 impostor가 최고치인 3명에서 그 연구실에만 있으면은 그 전기실급이거든요. 연구실에만 있으면 과연 죽을까 안 죽을까, 이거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꽉 찼대요. 자, 그러면 오, 벌써 시작하네요. 자, impostor가 안 걸렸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그래도 두 impostor인데. 자, 그럼 저는 무조건 연구실로 직진하도록. 또 핵이 뭐야? 왜 저기? 빨리 빨리. 절 킬할 건가 킬 안 할 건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니? 오, 왔다. 오! 킬했습니다. 킬했어요. 킬. 킬했어요. 킬. 어? 이거는 어디까지 이어져 있을까요? 오. 나중에는 뭐 이상하게 우주 밖처럼 돼 있네. 오고, 절 찾았어요. 절 찾았고요. 다음번엔 또 다음번에도 또 제가 킬 당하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자, 오, 어떻게 impostor야. 좋은 거야, 싫은 거야. Impostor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갑자기 이러면 콘텐츠가 급 바뀌는데요? 벤트 어디? 검? 오, 검정! 덜 지켜주네요. 아니야.
검정으로 확 몰아갔습니다, 지금. 아, 어떡해, 빨강. 빨강이 나 지켜주려다가 그런 거 아니에요? 응? 난 왜? 내가 했지만. 제가 왜요? 제가 왜 해야 되는데요? 그럼 누구? 빨리 한번 고치러 가는 척 할게요. 오케이! 승리했습니다! 아유, 빨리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감사하다는 인사들. 너무 감사해요. 그분한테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작합니다. 오, 너무 빠르네. 지금 너무 빠르긴 한데 이게 다 다른 나라 사람들 같거든요. 닉네임이 다 영어고. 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영어 쓰는 건 아니겠죠? 오케이. 이제 저는 어디로 가야 되냐? 다들 아시죠? 연구실로 곧장 가겠습니다. 에? 바로 끝나는 거 뭐예요? 뭐 또 바로 시작하나? 이거 팀플인가 봐요. 팀플인가? 민트바보. 한국인이 들어왔다. 한국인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고고고! 아, impostor예요. 이런 맙소사. 그럼 이런 컨텐츠도 있지. 나나나나 나나나나 삐삐삐삐삐삐. 이거 경크고요.
경크가 생각나네. 경크가 생각나면 경크를 하면 되지. 되지. 경크가 있다면 경크를 해. 경크가 생각나면 경크를 해. 자, 바로 벤트에서 숨어서 됐고요. 자, 이번에는 그냥 바로 꺾기. 방금 거기에요. 방금 거기. 있죠, 방금 거기. 오, 거기네. 응? 아, 두 명씩이나 나왔어. 시민입니다. 저는 어디로 가야 되냐? 아시죠, 다들? 몇 번을 말했다시피 저는 실험실인가 연구실인가? 아무튼 여기로 가야 됩니다. 어? 또 바로 끝났어요? 아, 이러면 유튜브 각 안 나오는데. 이런 사람이, 잠깐만요. 빨강 빨강 화도 한 장이잖아. 뭐죠? 이게 무슨 말이죠? 안 돼. 미션을 많이, 많이 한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댕푸만 하면 나옴. 구독 꾹꾹 눌러. <laughs> 아니, 8개! 이 사람들이 뭐하나 8개를. 어? 댕푸TV 좋아요 구독 꾹꾹. 댕푸TV 좋아요 구독 꾹꾹. 댕푸TV 좋아요 구독 꾹. 댕푸TV, 댕푸TV, 댕푸, 댕푸. 응? 가. 난? 나는 생방인데? 생방송 중. 생방송 중. 사칭 아니라고요. 전 사칭이 아니에요. 자, 여태까지 댕푸였고요. 이거는 편집을 안 한 그냥 생으로 올릴 거예요. 왜냐, 생으로도 몇 번 올려보려고요. 왜냐면 무슨 조금 오차 때문에 한번 그냥 생으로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댕푸였습니다. 댕바!